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, 머리하는 삼촌 동명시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헤어 트렌드 분석 간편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주관적인 생각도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표적인 복고 스타일 히피펌입니다. 어, 자유로움과 풍성한 볼륨감을 표현하고 스타일링에 따른 여러가지 표현이 가능한 스타일입니다. 숱이 부족하고 가라앉는 얇은 모발에 적합한 스타일입니다. 두 번째 스타일은 허쉬컷입니다. 작년에도 큰 인기를 얻은 스타일이고요. 올해도 여전히 인기가 예상이 됩니다. 길이에 따른 변화가 특징이고 짧은 기장에서는 보이시한 느낌과 청순한 느낌을 한 번에 줄 수 있고, 긴 기장의 머리는 층의 변화를 급격하게 줄 수 있어 얼굴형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은 숏컷입니다. 시크하고 세련된 스타일이고 손질에 상당히 용이합니다. 층을 이용해 얼굴의 단점을 보완하고 두상의 단점을 보완하여 원하는 부분에 볼륨을 줄 수 있습니다. 적합한 누군가를 따로 구분짓지 않고 단점을 보완하기에 최적화된 스타일이기 때문에 모든 모발에 시술이 가능하고 다만 모질에 따라서 펌 유무가 결정이 됩니다. 남자 스타일 첫 번째는 크롭컷입니다. 짧지만 세련미가 넘치고 손질에 상당히 용이합니다. 얇고 잘 가라앉는 모발에 선호하고요. 모질에 따라 다운펌 유무가 결정이 됩니다. M자 탈모나 헤어라인 모발이 얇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스타일입니다. 다음은 울프컷입니다. 앞머리, 옆머리에 비해 뒷머리가 긴 스타일입니다. 가르마 스타일과 엣지 스타일 등 앞머리 연출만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십 대와 이십 대층에서 유행과 인기를 타고 있는 스타일입니다. 머리를 기르고 계시거나 스타일에 관계없이 머리는 길었는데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해보고 싶다 하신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스타일입니다. 다음 마지막으로 애즈펌입니다. 트렌디한 남자 펌 스타일이고요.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은 듯 컬감을 넣고 약간의 디테일함을 이용해 스타일에 변화를 주는 펌입니다. 앞머리 쪽을 살짝 갈라 이마를 보여줌으로써 좀 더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적합한 형을 구분짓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대중적인 스타일입니다.
지금까지 말씀드린 스타일들 모두 적합한 얼굴형과 모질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용기와 디자이너의 자질이 합쳐진다면 어떤 스타일이 됐든 여러분의 스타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의 용기 있는 시도를 기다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